뭐야, 네가 누군데? 나 너 같은 거 몰라. 로건리가 누구야? 건물도 팔았겠다. 돈 먹었으니까 됐다 이거냐? 이 개자식아 왜 그랬어? 설아야, 엄마야. 엄마가 너무 많이 늦었지. 우리 설아한테 엄마가 정말로 미안해. 오윤희, 이제라도 자수해. 네가 우리 설아를 죽인 범인이라고 어서 가서 자수하란 말이야. 내가 전부 다 갈기갈기 찢어 죽일 거야. 아, 안녕하세요. 저는 청하재단 이사장의 천서진입니다. 아, 아, 어떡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김소연입니다. 아, 어, 어떠, 어떻게 죄송해요. 어, 재미없었죠. 네. 아, 아니에요. 어, 감사합니다. 네. 저! 안녕하세요. 저는 지푸라기 법무법인 지푸라기 대표의 홍채영 변호사입니다. 안 비슷하네요? <laughs> 뭐, 뭐가 이 막걸리 찌끄레기 같은 목소리나. 아스팔트 같은 피부에 애매한 눈빛, 갈 곳을 잃은 저 페이스. 니 한 번만 더 나대면 그때는 내 아무것도 없다 알았나 이 샤발라야. 저 변호사님, 제가 오늘은 좀 일찍 퇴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팅이 들어왔거든요. 삼 년 만에. 변호사님, 그럼 가보겠습니다. 변호사님! <laughs>
아, 아니, 용식 씨 왜 자꾸, 아, 왜 자꾸 따라오세요? 저는요, 그냥 두루치기 파는 그냥 직업 여성이고요. 아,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저 진짜 신고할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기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no 용식존, 용식이는 못 들어와. <laughs> 너네 정말 좋은 친구인가 봐. 그런 것까지 다 공유하니? 네가 태호하고 문자한 것까지 전부 다 봤어. 이 정도면 특급 칭찬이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 이비에스 성우이자 현 <laughs> 크리에이터 쓰복만으로 활동... 아, 나 전 성우란 거 하면 내가 성우를 관둔 것 같잖아. <laughs> 다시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비에스 성우 김보민이자 그리고 크리에이터 쓰복만으로 활동하고 있는 성우 김보민입니다. <laughs>
최근에 누구의 목소리로 살고 계신지 궁금해요.
아, 일단 최근에는 제가 가장 많이 생각나는 건 아무래도 펜트하우스의 천서진님의 목소리로 좀 더 많이 <laughs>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물론 제가 또 직업이 성우이다 보니까 저의 목소리로도 활동을 하면서 또 이제 제가 성대모사를 활용해서도 어, 다양하게 좀 이렇게 <laughs> 다양한 목소리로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두 번째는 보민 성우님이 아닐까요? 엄연히 연차로는 펭수보다 선배시네요.
당연하죠. 제가 펭수보다 입사가 훨씬 빨랐는걸요. <laughs> 아, 근데 저는 이비에스가 낳은 대스타라고 하기에는 저희 또 윗 성우 선배님들 중에서도 굉장히 정말 레전드이신 선배님들도 많아서 제가 감히 대스타라고 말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고요. <laughs> 사실 아직 펭수만큼의 그런 영향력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저의 위치에서 어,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고 언젠가는 우주 대스타가 될 거예요. <laughs>
펭수 자리를 호시탐탐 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laughs> 네.
펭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계신 건가요?
어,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펭수가 할 수 있는 어, 역할이 따로 있고 전 또 저만의 역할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펭수의 자리를 전혀 탐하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제가 왜냐면 어, 펭수의 자리를 탐한다고 해서 제가 펭귄이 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전 사람이라서. <laughs> 네.
그럼 새로운 성대모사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가 뭐예요?
어... 일단 그분의 연기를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순히 성대모사가 목소리를 따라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이제 그 극 중에서 어떠한 감정으로 그 대사를 했는지 사실 그 감정적인 포인트도 저는 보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런 디테일을 살렸을 때 더 이제 성대모사가 목소리가 완벽히 똑같지 않아도 좀 더 어, 그럴듯해 보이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저는 그런 감정선 같은 것도 함께 많이 보는 편입니다. 네.
이건 정말 손에 꼽을 만한 정도다 하는 역대급 에피소드가 궁금해요.
<laughs> 아, 역대급 에피소드, 역대급 에피소드라고 하면 어, 한 번은 제가 갑자기 지금 떠오른 건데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어, 연수회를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잠깐 저희가 이제 연수회를 간 김에 근처에 이제 프로방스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손인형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직장 동료들이랑 정말 그냥 그때도 물론 성우 지망생의 꿈을 꾸고 있었는데 정말 그냥 재미로 제가 막 보여줬었거든요. 혼자 막
어, 안녕. 나는, 어, 나는 누구라고 해. 너 이름은 뭐야? 그러면서, 아, 만나서 반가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막 이제 직장 동료들이랑 놀고 있었는데 옆에 지나가던 아이들이랑 어머님들이 정말 실제로 어, 공연을 하는 이게 뭐 어, 여기서 뭘 하나 봐 <laughs> 그런 줄 알고 와서 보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이제 밑에서 숨어가지고 신나가지고 막 했었거든요. 어, 그랬을 때 어머나 내가 또 이렇게 <laughs> 어, 이렇게 또 사람들에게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게 됐구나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제가 한 번은 그 집에 뭐 약간 아, 좀 차 한 잔만 베풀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거나 뭔가 이렇게 방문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근데 제가 한 번은 너무 거절을 너무 하고 싶은데 이걸 확실하게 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해서 제가 어린애인 척하고 혼자 <laughs>
저 엄마 지금 집에 없는데요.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아, 네, 다음에 올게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된 거예요. <laughs> 사실 성인이었는데, 왜냐면 성인인데 아, 저 지금 시간 없어요 하면은 아, 그래도 한 번만 좀, 좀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제 거기다 대고 바로 그냥
아, 그래서 엄마 집에 안 계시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laughs> 어린애인 줄 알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네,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laughs>
연기를 시작한다면 제일 자신 있는 역할이 있을까요?
어, 일단 저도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근데 일단 많은 분들이 <laughs> 저를 되게 재미있는 사람으로 많이들 봐주셔서 뭔가 그 첫 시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해봤는데 약간 시트콤 같은 거 옛날에 뭐 이렇게 지붕 뚫고 하이킥, 거침없이 하이킥이나 뭐 그런 것처럼 좀 그런 재미있는 시트콤에서 한 가지 역할을 좀 맡아보고 싶은 생각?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약간 병맛 캐릭터 같은 거? 네.
요즘 연습하고 있는 성대모사는 뭐가 있어요?
아, 제가 최근에 마인이라는 지금 드라마, tvN에서 하고 있는 마인이라는 드라마를 지금 보고 있는데 거기 또 마침 <laughs> 김서형 배우님이 나오세요. 어, 그래서 또 열심히 김서형 배우님과 그 주변에 나오는 다른 또 이제 인물들을 또 좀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심, 대, 그 드라마가 또 굉장히 재미있어요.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스카이캐슬과 부부의 세계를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드라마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마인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심지어 댓글에도 마인 성대모사 해주세요 하셨, 하셨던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거를 좀 연습 중에 있습니다. 네.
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러면은 아, 일단은 김서형 배우님이 <laughs> 나오시는데 아...
어머니, 저희 집에서는 그런 게 용납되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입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언론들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각별히 주의해 주세요. 약간 요런 굉장히 그래서 진중한 스타일로 나오시거든요. 왜냐면 스카이캐슬 때는 좀 더 무겁고 무서운 느낌이 강했어서 어머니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좀 이렇게 호흡이 있었다면 여기서는 그보다는 조금? <laughs> 조금 호흡을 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거기 나오셨던 분 중에 주로 이제 어, 해설과 연기를 겸해서 하시는 수녀님 역할이 있으세요. 그거를 좀 살, 짧게 해볼게요. 대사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그때까지도 그들은 몰랐다. 그것이 흑백인지 흰색인지. 그들은 때론 흑백이 되기도 하고 흰색이 되기도 했으며 어쩌다가는 그것들이 섞일 때도 있었다. 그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자신들의 욕망에 빠져들기 시작했다. 뭐 약간 이런 대사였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잔잔하죠? <laughs> 이 드라마가 되게 무겁거든요. 아, 한 가지 더 있어요. 아, 요거, 요건 아직 좀 <laughs> 미완성작인데 마인에서 한진희 역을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니, 엄마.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내가 진짜 엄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 아, 진짜. 아, 짜증나 죽겠어, 정말. 아, 생크림빵 또 맛이 왜 이러는데? <laughs> 약간 요런, 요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본캐 김보민과 부캐 쓰복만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해요.
아, 어, 본캐와 부캐의 계획은 같이 갑니다. <laughs> 어, 저의 앞으로의 계획은 사실 늘 그래왔어요. 제가 어, 무엇을 하든 어, 항상 현재에 집중하고 충실할 것이고, 어, 늘 하루하루를 좀, 좀 더 어제보다는 좀 더 후회 없이 어제보다 조금 더 열심히 그렇게 살려고 요즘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저에게 굉장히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고 기분 좋은 일도 더 많이 일어나, 일어나고 있음이 분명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거기서 오는 또 정신적인 체력적인 그런 부담감도 사실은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다 같이 정말 건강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 내가 오늘 하루를 산다는 것에 감사하게 항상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 하면서 <laughs> 현재에 충실하는 것. 네, 그것이 저의 그냥 목표인 것 같거든요. 제가 꼭 나중에 무언가가 되겠다, 어디까지 가겠다라기보다는 그냥 오늘 하루를 좀 더 의미 있게 살고 싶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여성동아 독자 여러분들, 어, 우선 저의 이런 어, 재미난 개그, 성대모사, 연기 이런 것을 너무 좋게 봐주시고 또 즐겁게 봐주셔서 너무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오늘 하루 웃게 해줄 수 있었던 어, 그런 계기가 됐다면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무쪼록 어, 정말 더도 말고 항상 어, 건강하시고 또 어, 앞으로의 일들에 있어서 행복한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응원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